기계가공기능장 오십육 회 다솔변샘 일. 유압회로의 일부의 배압을 발생시키고자 할 때 사용하는 밸브는 일. 카운터 밸런스 밸브. 이. 그림과 같은 유압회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실린더가 전진할 때 유량을 일정하게 제어한다. 삼. 밸브의 복귀 방법에서 내부의 파일럿 신호로서 복거시키는 방식은 이. 공압 신호 복귀 방식. 사. 다음 공유압 기호가 나타내는 밸브의 명칭은 삼. 브레이크 밸브. 오. 유압 펌프를 작동시켜도 압력이 형성되지 않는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유압 작동유의 점도가 낮다. 육. 자동화 시스템의 구성 요소 중 프로세서로부터 명령을 받아 기계적인 작업을 수행하는 것은 이. 액추에이터. 칠. 전동기가 기동이 되지 않을 때 점검 항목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전원 주파수 변동 유무. 팔. 피엘씨를 동작시키는데 필요한 고유의 프로그램을 기억하는 메모리로 맞는 것은 삼. 제어용 메모리. 구. 물체에 직접 접촉하지 않고 그 위치를 검출하여 전기적인 신호를 발생시키는 센서는 이. 리드 스위치. 십. 다음 중 유도형 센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분극 현상을 이용하므로 비금속 물질도 검출이 가능하다. 십일. 선반 베드에 주로 사용되는 재질에 해당하는 것은 일. 구상흑연 주철. 십이. 센터리스 연삭기의 작업 특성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삼. 가늘고 긴 가공물의 연삭이 가능하다. 십삼. 연삭 숫돌의 결합도가 가장 높은 것은 무엇인가? 사. 티 십사. 초음파 가공 시에 사용되는 연삭 입자의 재질이 아닌 것은 사. 니켈 합금. 십오. 구성인선 방지 대책을 설명한 것으로 틀린 것은 사. 절삭 속도를 작게 한다. 십육. 고속도강 공구의 물리적 증착법 피브이디법으로 코팅할 때 사용되며 코팅면이 금색을 나타내는 것은 이. 질화티탄. 십칠. 절삭 가공에서 공작물을 가공할 때 공작기계의 회전수가 일정하다고 가정한다면 공작물의 지름과 절삭 속도의 관계를 바르게 설명한 것은 이. 공작물의 지름이 크면 절삭 속도는 빨라진다. 십팔. 연성재료를 가공할 때 공구의 각도에 따라 유동형, 전단형, 열단형 등의 서로 다른 형태의 칩이 발생한다. 이때 각도의 정확한 명칭은 무엇인가? 일. 입면 경사각. 십구. 래핑 작업 조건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건식 래핑 속도는 백오십에서 이백 미터 per minute 정도로 입자가 비산하지 않는 정도로 한다. 이십. 공구마멸의 형태가 잘못 표현된 것은 삼. 싱크마멸. 이십일. 방전 가공의 진행 순서로 맞는 것은 이. 압류, 코로나 방전, 불꽃 방전, 글로우 방전, 아크 방전. 이십이. 전해 연마시 철강용 전해 연마액의 주성분으로 사용되지 않는 것은 사. 염화나트륨. 이십삼. 선반에서 중소형 공작물의 가공에 사용되는 센터는 일반적으로 몇 도를 사용하는가? 삼. 육십 도. 이십사. 호닝 가공에서 진직도의 불량 원인이 아닌 것은 삼. 큰 점도의 호닝유. 이십오. 슈퍼 피니싱으로 정밀 가공할 때 가공 조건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가공 표면의 거칠기는 숫돌의 입도, 공작물의 재질, 절삭 속도에 의해 결정되며 일반적으로 일에서 삼 마이크로미터 범위이다. 이십육. 커터날의 개수가 열 개, 지름이 백 밀리미터, 날 하나에 대한 이송이 영 점 사 밀리미터이며 절삭 속도 구십 미터 per minute으로 연강재를 절삭하는 경우 밀링 머신 테이블의 이송 속도는 일, 일 점 일오 미터 per minute. 이십칠. 평말림 커터에 의한 절삭에서 한 개의 날이 깎아내는 칩의 두께를 구하는 식은 단, 절삭부의 폭을 비 밀리미터, 절삭 깊이를 디 밀리미터, 테이블의 매분당 이송을 F 밀리미터 per minute, 커터의 외경을 large D 밀리미터, 회전수를 N revolution per minute, 날의 수를 Z개로 한다. 이. 엔제트분의 F 루트 large D분의 small d. 이십팔. 공작기계의 운전 상태와 가공 능력을 시험하는 시험 항목은 무엇인가? 사. 부하 운전 시험. 이십구. 밀링 머신에서 절삭 속도 백 미터 per minute, 커터의 지름 백 밀리미터, 매 분당 이송 삼백 밀리미터 per minute, 절삭 저항 P 이 천이백 뉴턴, 이송 불력 피 투 이 삼십 뉴턴 일 대 절삭 동력 피에스는 얼마인가? 이. 약 이 점 칠이, 삼십. 두께 사십 밀리미터의 주철에 고속도강 드릴로 파이 삼십이 밀리미터의 구멍을 뚫을 때 절삭하는 시간은 단, 회전수에는 이백십육 알피엠, 이송 F는 영 점 이오사 밀리미터 per revolution, 드릴의 원추 높이는 십육 밀리미터이다. 일. 일 점 영이 분, 삼십일. 공작물의 재질이 연하여 숫돌입자의 표면이나 기공의 연삭칩이 메우는 현상은 무엇인가? 삼. 로딩. 삼십이. 드릴 작업의 절삭 속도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보통 깊이가 바깥지름의 세 배이면 절삭 속도를 십 퍼센트 증가시킨다. 삼십삼. 시멘타이트는 표준 조직에서 펄라이트 속에 페라이트와 함께 층상으로 존재하든가 또 가공석강에서는 결정입계의 망상으로 나타나는데 이 경우 경도가 매우 높아져서 가공성이 나쁘고 균열이 쉽게 발생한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시멘타이트가 구상 또는 입상으로 되게 하는 풀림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일. 구상화 풀림. 삼십사. 강괴를 탈산 정도에 따라 분류할 때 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세미림드 강괴. 삼십오. 표점거리가 오십 밀리미터, 두께가 이 밀리미터, 평행부 나비가 이십오 밀리미터인 강판을 인장시험을 하였을 때 최대 하중은 이십오 킬로뉴턴이었고 파단 직전의 표점거리는 육십 밀리미터가 되었다. 이 재료에 작용한 인장 강도 뉴턴 per 제곱 밀리미터는 삼, 오백, 삼십육. 표준 조성이 사 퍼센트 구리, 영 점 오 퍼센트 마그네슘, 영 점 오 퍼센트 망간 등으로 구성된 알루미늄 합금으로 시효경화 처리한 대표적인 고강도 합금은 일. 두랄루민. 삼십칠. 절삭성이 우수한 황동 합금으로 정밀 절삭 가공이 필요하고 강도는 그다지 필요하지 않는 시계나 계기용 기어, 나사, 볼트, 너트, 카메라 부품 등에 주로 사용되는 황동 합금은 이. 납황동. 삼십팔. 스테인리스강 중에서 내식성이 가장 높고 비자성체이나 결정 입계 부식의 단점을 가지고 있어 이를 개량하여 공업에 주로 사용하는 것은 삼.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강. 삼십구. 주철의 성장을 방지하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이. 탄소 및 규소양을 증가하여 산화를 방지한다.
사십. 표면 거칠기 측정에 사용되는 단면 곡선 필터 중 거칠기와 파상도 성분 사이의 교차점을 정의하는 필터는 일. 람다 C 단면 곡선 필터. 사십일. 다음 단위에 쓰이는 접두어 중 틀린 것은 삼. 나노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사십이. 다음 측정기 분류 중 시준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인디케이터. 사십삼. 피치 일 점 칠오 밀리미터의 미터나사의 유효 지름을 측정할 때 최적 삼침 지름은 약 몇 밀리미터인가? 이. 일 점 영일영 밀리미터. 사십사. 기어를 검사용 마스터 원통 기어와 백래시 없이 맞물려서 회전시켰을 때의 중심거리 변동을 측정하는 시험은 이. 기어의 양 입면 맞물림 시험. 사십오. 편측공차 오 점 이오영 위치수 허용차 플러스 영 점 영일영, 아래치수 허용차 영을 동등양 측공차로 옳게 변환한 것은 일. 오 점 이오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영오. 사십육. 치공구를 사용하는 궁극적인 목적에 대하여 옳은 것만으로 나열한 것은 사. 정밀도 향상, 생산 원가 감소, 공정의 축소 또는 삭제. 사십칠. 드랄지그에서 부시와 가공물 사이의 간격은 주철과 같이 전단형 칩, chip으로 나타날 때는 어느 정도 하는 것이 가장 좋은가? 이. 드릴 지름의 이분의 일 정도 부여한다. 사십팔. 좁은 장소에서 사용되며 스윙 클램프와 유사한 구조를 가진 클램프는 일. 후크 클램프. 사십구. 다음 중 한계 게이지, limit gauge, 재료에 요구되는 성질로 거리가 먼 것은 사. 열팽창계수가 높을 것. 오십. 다음 공구경 보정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삼. 보정량보다 큰 원호 가공 시에는 경보, 알람을 유발시킨다. 오십일. 서보 모터의 엔코더에서 나오는 펄스열의 주파수로부터 속도를 제어하고 기계의 테이블에 위치 검출 스케일을 부착하여 위치 정보를 피드백시키는 제어 방법은 사. 폐쇄 회로 방식, closed loop system. 오십이. 캐드, 캠 시스템의 인터페이스 그래픽 표준 규격 중 국제 규격 아이에스오 만삼백삼으로 인정된 것은 일. 스텝. 오십삼. 디엔씨 시스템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이. 공작물 장탈 착용 로봇. 오십사. 씨엔씨 선반 작업 중에 간 칩이 발생하여 작업을 방해할 경우 칩을 짧게 절단하는 기능으로 드릴 작업, 단면 홈 작업, 보링 작업 등에 주로 사용되는 기능은 일. 지 칠십사. 오십오. 엔피 관리도에서 시료군 마다 시료수 N는 백이고 시료군의 수 K는 이십, 시그마 엔피는 칠십칠이다. 이때 엔피 관리도의 관리 상한선 유씨엘을 구하면 약 얼마인가? 사. 구 점 육이. 오십육. 그림의 오씨 곡선을 보고 가장 올바른 내용을 나타낸 것은 이. 엘피, 로트가 합격할 확률. 오십칠. 미국의 마틴 마리에타사, Martin Marietta Co-op에서 시작된 품질 개선을 위한 동기부여 프로그램으로 모든 작업자가 무결점을 목표로 설정하고 처음부터 작업을 올바르게 수행함으로써 품질 비용을 줄이기 위한 프로그램은 무엇인가?
삼. 제이디 운동. 오십팔. 다음 중 단속 생산 시스템과 비교한 연속 생산 시스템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일. 단위당 생산원가가 낮다. 오십구. 일정 통제를 할 때 일일당 그 작업을 단축하는데 소요되는 비용의 증가를 의미하는 것은 삼. 비용 구배, cost slope. 육십 엠티엠, Method Time Measurement, 법에서 사용되는 일 티엠유, Time Measurement Unit, 는 몇 시간인가? 일. 십만 분의 일 시간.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